오늘 말씀은요, 요한복음 십오 장 십오 절에서부터 십칠 절 말씀 가지고 사랑은 서로 하는 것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의 인사를 나누고자 합니다. 아, 우리가 새길 말씀은 십칠 절 말씀입니다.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명함은 너희로 서로 사랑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너무 단순한 말씀이죠. 우리가 너무 익히 잘 알고 있는 말씀이에요. 이 말씀을 새기면서 제목은 뭐라고요? 사랑은 서로 하는 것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의 인사를 나눕니다. 우리는 주님께서 명하신 새 계명, 주님께서 우리에게 새 계명을 주셨는데 그것은 서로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이 명령이 우리에게 주어졌다는 것은 이 사랑의 열매를 맺을 수 있는 존재로 이미 부름 받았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사랑의 열매를 맺기 위해선 진리의 영이신 보혜사 성령님께서 우리를 돌봐주실 때 우리가 열매를 맺을 수 있고, 또 포도나무이신 주님의 말씀 안에 우리가 거할 때 우린 가지로서 열매를 맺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 사랑의 계명을 잘 알면서도 종종 어려움을 겪습니다. 정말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이 말씀을 너무나도 잘 알면서도 서로 사랑하지 못하는 형국에 처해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요한복음, 우리가 읽고 있는 요한복음만 보더라도 십삼 장에서부터 계속 서로 사랑하라라는 이 명령과 대주제 안에 여러 가지 말씀들을 하십니다. 가룟 유다가 있을 때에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고, 그리고 또 포도나무 비유를 드시면서도 서로 사랑하는 겁니다. 십삼, 십사, 십오 장의 대주제는 서로 사랑하라고 하신 주님의 명령이자 새 계명입니다. 그렇다면 이 말씀을 들을 때 우리가 너무 잘 아는데 또 잘 말하는데 기도할 때도 그러는데 어디에 중점을 두고 계십니까? 아마도 대부분의 사람들은 사랑하라는 말에 중점을 두고 있을 겁니다.
매우 중요한 말이니까요. 어떤 분들은 성경을 쫙 쥐어짜면 딱 한 가지가 남는다면 사랑하라라는 명령일 것이다 라고 합니다. 또는 사랑이다. 하나님의 사랑. 너무 중요한 말이기 때문에 서로 사랑하라 라고 하신 명령, 새 계명 중에 우리가 관심 가는 건 사랑이라는 거죠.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있다면 우리가 사랑하지 못하면서 살고 있다 보니까 사랑하라는 말이 우리 가슴에 깊이 다가오는 거죠. 그 결과 우리에게 나오는 사랑의 잦은 실수가 있다면 사랑을 하면서 사는데 일방적인 사랑을 많이 한다는 거예요. 저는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특별히 어렵게 느껴졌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하는 사랑이 거의 대부분 이 일방적인 사랑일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왜 서로 사랑하지 못하지? 주님께서는 왜 굳이 우리에게 서로 사랑하라고 하셨지? 그것은 다른 데 있지 않고 우리가 내 마음대로, 내 생각대로, 내 기준대로 사랑하는 데에 익숙해져 있기 때문이에요. 제가 알기로는 정말 많은 사람들이 이 사랑에 익숙합니다. 일방적인 사랑에. 나는 내가 준 사랑이 돌아오지 않아도 괜찮아. 거기에 익숙해요. 이걸 우리는 성경이나 아니면 세상 사람들 말에서도 발견할 수 있는데요. 이걸 보통 섬김 또는 봉사 또는 헌신이라고 합니다. 주님께서는 분명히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라고 하셨지만 우리가 서로 사랑할 때는 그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것 같은 신적인 사랑이 아니라 인간 세계 안에 있는 사랑이에요. 그러니까 주기만 하는 사랑은 기본적으로 불가능해요. 그렇게 말하면 주님께서 서로 사랑하라 라고 하신 이 말씀이 성립이 되지가 않아요. 우리는 일방적인 사랑, 섬김과 봉사, 헌신은 너무나 고귀하고 감사합니다. 저희와 같이 작은 규모의 공동체에서 한 사람의 헌신과 섬김과 봉사가 얼마나 귀하고 아름다운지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 일방적인 사랑을 통해서 우리는 또 배우는 것들도 많아요. 하지만 새롭게 다가오는 것은 서로라는 말이에요.
사랑하는 것에 중점을 두면서 대접받기보다 대접하려고 많이 했는데 조금 더 깊이 생각해 보니 주님께서 왜 굳이 사람을 사랑하라, 죄인을 사랑하라, 가난한 자를 사랑하라 라고 하지 않으시고 왜 서로 사랑하라 하셨을까라는 생각입니다. 우리가 서로라는 이 단순한 말 한마디를 절대 빼놓고 사랑하면 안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왜 그럴까요? 아무래도 사랑이 이렇게 가기만 하면 그 사랑을 준 사람에서 고갈이 되기 때문이에요. 왜냐하면 우리는 사람이기 때문에 사랑을 주는 것도 중요하지만 사랑을 받는 것도 중요해요. 그래서 우리는 주님 안에 거해야 합니다. 하지만 사랑받지 못한 그 갈급한 경험한 사람들에게 무조건 주님 안에 거하면 내가 사랑을 주고 사랑을 받지 못해도 해결될 겁니다. 주님의 사랑을 경험하면 모든 것이 해결될 것입니다. 라고 말하는 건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의 관계를 너무 단순하게 보는 거죠. 그래서 주님은 서로 사랑하라고 명령하시고 그래야 주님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을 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은 서로 주고받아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의 사랑이 고갈이 돼서 포기하는 일이 없습니다. 그래야 그 공동체가 주님 말씀 안에 거하는 공동체다운 공동체의 모습을 갖출 거라 저는 믿습니다. 그래서 서로 사랑하기 위해서 가장 먼저 무엇이 필요할까요? 이 사실을 깨달았으면 좋겠어요. 나도 사랑을 받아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아, 나는 괜찮아. 아, 주기만 해도 괜찮아. 알죠. 너무나 고귀한 사랑이에요. 감사한 사랑이에요. 헌신이고 봉사입니다. 그렇다면 주님께서 굳이 서로 사랑하라고 말하지 않으셨을 겁니다. 교회에선 사랑을 줘야 한다는 이 강박 같은 것이 있기 때문에 물론 우린 많은 복과 사랑을 받았지만 그럼에도 나는 사랑을 받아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나도 사랑받아도 괜찮아요. 아니, 오히려 나도 사랑을 받아야 돼요. 그래야 줄 수 있어요.
서로가 사랑을 받아야 한다고 대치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주는 사람은 없고 받기만을 기다리고 있는 사람만 있는 것이 아니라 나도 사랑을 받아야 하는데 왜 나에겐 사랑을 주지 않냐고 따지면서 슬퍼하는 것이 아니라 누군가가 나를 사랑해 줄 때 그 사랑을 받을 줄 알아야 한다는 겁니다. 내가 사랑을 받을 줄 모른다. 내가 다른 사람을 사랑하기 위해서 사랑을 베푸는데 그 사람이 아우 나는 이런 거 필요 없어 라고 한다. 그렇다면 사랑받을 줄 모르는 거죠. 그런데 그 사람은 사랑을 줄 줄 아는 사람이다. 말에 어폐가 있는 겁니다. 혹시 우리가 그러면서 사랑을 주고 있다고 생각하지는 않나요? 받을 줄 아는 사람이 잘 주기도 하더라고요. 하나님의 사랑만 받지 말고 옆 사람의 사랑도 주고 받아야 합니다. 받아도 괜찮습니다. 주기만 한다고 주님께서 잘했다 하시지 않습니다. 주는 사랑 받아도 잘했다라고 하십니다. 그래야 그 공동체가 건강할 수 있지 않을까요? 그러기 위해선 서로라는 관계가 건강해야 합니다. 그래야 서로 사랑할 수 있겠죠. 이것은 나는 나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갖추고 너는 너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갖추는 겁니다. 사실 이게 듣긴 들었고 말하긴 하지만 쉬운 일이 아니에요. 나는 나이면서 당신은 당신이 있고 그러면서 우리가 한 울타리 안에서 한 무언가를 나눈다라고 하는 것은 절대 쉬운 일은 아닙니다. 말은 분명히 쉽게 하지만, 왜냐하면 우리는 적게는 삼십 년, 사십 년 동안 나라는 모습을 만들어 왔어요. 거기에는 나만의 가치 판단 기준들이 다 있어요. 그것이 내가 옳다고 여겼기 때문에 내가 된 거예요. 그런데 당신은 나랑 너무나 다른데 그 모습도 옳다 여기는 것은 쉽지가 않거든요. 상대방을 존중할 수 있어야 우리는 서로라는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사랑 이전에, 사랑을 주기 전에 먼저 우리는 서로가 되어야 합니다. 서로가 되기 위해선 나와 상대의 가치를 동등하게 여길 수 있어야 돼요. 내가 나를 가치 있게 여기는 것만큼 그 상대방도 가치 있다라는 생각을 해야 합니다.
내가 나에 대한 가치를 낮게 생각하면 그러면서 상대방을 높이 있게 가, 가치를 여긴다라는 것도 역시 말이 되지가 않습니다. 이것은 나는 사랑 안 받아도 되면서 나는 사랑을 한다라고 하는 말과 같은 거예요. 내가 나를 가치 있게 여기듯 나와 함께하는 사람도 가치 있게 여기는 게 그 상대방을 존중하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내가 이 사람을 가치 있게 여기듯 저 사람도 가치 있게 동일하게 여기는 것입니다. 우리가 자주 하는 실수라고 한다면 저 사람은 내가 도와줘야 하는 사람이다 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물론 굉장히 기특한 생각이에요. 아, 일방적인 사랑에 익숙하고 대접하고자 하는 귀한 마음입니다. 저도 가끔 그런 기특한 생각을 해요. 아, 저 사람은 나의 도움이 필요한 사람이다. 내가 도와줘야 한다. 하지만 이건 말씀드린 대로 일방적인 사랑이에요. 서로 사랑은 아니에요. 그 사람을 때론 도구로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보다 먼저 서로가 되어야 돼요. 친구가 되어야 합니다. 주기만 하는 적선이 되어선 서로 사랑이라는 참 의미를 깨달을 수 없습니다. 서로 사랑하는 것이 그래서 일이 돼선 안 돼요. 서로 사랑하는 것이 내게 남겨진 숙제나 과제처럼 여겨져서도 안 돼요. 서로 사랑하라는 것이 내가 처리해야 할 업무처럼 여겨지면 안 됩니다. 그건 일방적인 사랑이에요. 서로가 되지 않으면 업무가 되고 과제가 되고 일처리가 될 것입니다. 이건 잘못하면 나의 신앙 성숙을 돕는 도구로 생각하는 거예요. 저 사람을 아, 내가 도와야 할 사람이다 라고 생각해서 내가 그 일방적인 사랑으로 그 사람을 도울 때 나의 신앙은 성숙된다라고 생각하는 상대방을 도구로 여기는 겁니다. 이 지점에서 많은 현대인들이 또한 어려움을 겪습니다. 내가 나를 가치 있게 여기듯 나와 함께하는 사람도, 그리고 이 사람과 저 사람도 동일한 가치로 여기는 그 마인드로 살아가면서 서로가 형성되기 위해 친구가 되어야 하는데, 그 부분에 있어서 현대인들이 많은 어려움을 겪습니다. 크리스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왜냐하면 나를 드러내야 하기 때문에 그래요.
서로가 된다는 것은 나를 드러내는 거예요. 친구가 된다는 것은 저 친구가 나에 대해서 안다는 거예요. 나를 개방해야 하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는 야, 너 얘기 좀 해봐. 네 생각은 뭐야? 너는 어떤 사람이야? 라고 할 때 뭐 open your mind, open your eyes 이런 식으로 상대방에 대해서 열어라, 개방하라라고 권유는 많이 하지만 내 자신을 열고 드러내는 거에는 굉장히 익숙하지가 못합니다. 어려움을 겪어요. 내가 나를 개방했을 때 내게 닥칠 일들을 염려하는 것이 우리의 대인관계이기 때문에 그래요. 나의 어떤 것들을 개방했을 때 그것들이 대인관계에 얽혀서 나를 흉보거나 나를 무시하거나 이런 일들이 생길까 봐 우린 염려해요. 사실 두려운 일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는 나를 개방하고 당신과 내가 서로라는 공동체로 이루지 못하고 일방적인 사랑을 하기에 익숙한 겁니다. 우리 서로 알고 이럴 거, 뭘, 그거 좀 불편하고 어렵고 그럴 수 있으니까 그냥 일방적으로 내가 너를 사랑할게. 겸손하게 섬기고 그리고 헌신할게. 거기에 우리가 익숙해요. 많은 그리스도인 현대인들이 그렇게 일방적인 사랑에 익숙한 이유가 바로 나를 개방해서 나와 함께하는 사람과 서로라는 울타리를 만드는 것이 어렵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린 서로를 알아가야 해요. 그리고 서로 친구가 되어야 해요. 그 사람에 대해서 빠짐없이 알라는 것도 아니에요. 그리고 박사가 되는 것도 아니에요. 서로 친구가 된다는 것은 적어도 상대를 내 기준으로 평가하지 않고 그 사람의 인생과 가치관을 내 마음대로 재단하지 않고 판단하지 않는 겁니다. 저 사람은 저 사람 나름대로 그렇게 인생을 만들어 와서 어떻게 구축된 과정이 있었겠구나라고 하는 이해의 첫 발자국만 하더라도 그 사람과 나는 서로라는 교집합이 형성되게 됩니다. 주님께서 나를 그렇게 대해 주셨듯이 나도 그런 친구가 되어주는 겁니다. 그리고서 서로 사랑하는 겁니다. 그렇지 않다면 일방적인 사랑이 되고 말 겁니다.
누누이 말씀드렸지만 이 일방적인 사랑, 섬김과 봉사 또는 헌신이라고 부를 수 있는 그 일방적인 사랑, 우리에게 너무나 익숙한 그 일방적인 사랑, 다른 사람이 받든 말든 상관하지 않고 나는 사랑을 실천하는 사랑, 저 사람은 나의 사랑이 필요할 거야, 나의 도움이 필요할 거야 라고 하는 이 일방적인 사랑 너무나 중요합니다. 그걸 통해서 우리는 배우는 것도 많습니다. 그렇다면 주님께서 우리에게 정말 긴 시간을 할애하면서 서로 사랑하라 라고 하신 말씀을 굳이 하지 않으셨을 것 같아요. 저 사람을 사랑해라, 그리고 어떤 사람을 사랑해라, 어떤 사람을 사랑해라, 이렇게 말씀하셨겠죠. 그렇게 말씀하기 귀찮으셔서 퉁쳐서 서로 사랑하라가 아닙니다. 우리는 먼저 서로가 되어야 합니다. 그 서로가 친구입니다. 우린 서로 이렇게 함께하면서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익숙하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혼자 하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사랑은 서로 하는 겁니다. 서로는 같이 있기만 하다고 서로가 되지 않습니다. 서로 친구가 되어야 합니다. 그것도 되도록이면 좋은 친구가 될 수 있도록 귀를 열고 그 사람의 생각과 마음을 들어보려고 애쓰는 데 있습니다. 함께 알아가고 교제하면서 서로의 부족한 모습을 평가하지 않고 묵묵히 그를 응원해주며 힘을 주어야 합니다. 이 속에서 나도 그런 대접을 받아야 한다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사랑 없인 절대 굴러가지 않습니다. 사랑은 서로 하는 겁니다. 서로 먼저 다가가서 들어주고 또 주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주는 것을 받을 수도 있는 그런 마음들이 되어서 비록 작은 규모의 공동체이지만 이 가운데서도 우리가 서로를 알아가기는 분명히 쉽지 않습니다. 그 가운데에서 서로 주님께서 우리를 친구라 하셨으니 그 친구에게 모든 것을 다 아버지께서 들은 바를 알게 하셨으니 그 안 바들이 우리 서로 간에서도 알아질 수 있기를 진심으로 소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우리를 한국에서 태어나게 하시고 이 먼 곳에서 함께 공동체로 만나게 하여 주셨습니다. 이 가운데서 우리가 주님 말씀처럼 서로 사랑하라는 말씀을 듣고 배웁니다. 낯설고 어색하고 또 익숙한 얼굴이지만 서로의 속 마음의 얼굴을 다 드러내지 못하는 우리 공동체 가운데 서로를 판단하는 생각, 서로를 재단하는 마음, 그것 없이 주님께서 나를 사랑하여 주셨던 것처럼 그도 사랑하고 또한 우리가 서로가 되어서 서로 사랑을 주고받으며 함께 주님의 사랑을 꽃피우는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슬픈 일도 힘든 일도 아픈 일도 기쁜 일도 즐거운 일도 함께 나누며 서로를 위해서 기도해 주며 서로의 영원한 응원자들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을 통하여 이 시간 우리가 꼭 듣고 새기고 주님의 뜻을 따라서 열매 맺어야 할 말씀만 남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길을 가는 우리 비스바덴 아름다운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한 주간의 삶도 주님께 맡깁니다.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 그 모든 시간 가운데 함께 동행하여 주셔서 동행하시는 주님 그 손 붙잡고 우리에게 맡겨준 그 길을 기쁘고 또 감사하고 때로는 용기 있게 건강하게 나아갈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모든 말씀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